어휘와 어법편 방과후복습 두 번째 시간이군요. 이번 시간에 공부할 주제는 접미사가 붙은 말 어떻게 적는가 이겁니다. 접미사가 붙은 말을 어떤 경우는 어원대로 적고 어떤 경우는 소리 나는 대로 적는데 이게 나름대로 원칙이 없어서 굉장히 혼란스러워요. 그래서 우리 나름대로 공식 마련해 놓고 공부하면 더 쉽다는 거죠. 그럼 같이 한번 공부해 보실까요? 공식. 자, 접미사가 붙은 말은요, 대체로 음이기 명사와 접미사, 이히 부사와 접미사, 이다 동사와 접미사가 붙은 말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 자음으로 시작되는 접미사가 붙은 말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1번, 2번이 아닌 나머지가 있죠. 사실 나눠놓고 보니까 별거 없네요. 그죠? 자, 음이기, 이히, 이다 중에서 요 이다의 경우는요, 단어 두 개만 알아두면 돼요. 뭐냐? 망설이다랑 직걸이다. 요거는 어원대로 적어준다는 겁니다. 요거 소리 나는 대로 적으면 혼동되니까 요것도 꼭 기억해 두시고. 그럼 음이기하고 이히 이 두 가지인데 두 가지는요, 어원이 살아 있으면 어원대로 적고 어원에서 멀어졌으면 소리 나는 대로 적는다는 겁니다. 당연한 얘기지요, 뭐 그죠? 그런데 예외가 있죠. 소리 나는 대로 적는 경우라도 접사 대신에 하다 거리다가 붙을 수 있다면, 이게 가능하다면 그때는 어원대로 적어줍니다. 자, 만약에 1번에 해당 사항이 없다면 2번으로 내려갑니다. 자음으로 시작되는 접사가 붙었다. 그럼 뭡니까? 어원대로 적어줍니다. 그런데 예외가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미쁘다의 경우는 소리 나는 대로 적었습니다. 미쁘다. 요 단어. 또 한 가지는요, 용언 어근이 겹받침으로 끝나고 그 겹받침의 끝소리가 드러나지 않는 것. 바꿔 얘기하면 앞의 꽃으로 발음하는 거죠. 요거는 소리 나는 대로 적는다. 이런 원칙이 있는데, 출제될 거리가 뭐밖에 없다는 겁니까? 널찍하다, 널따랗다, 얄따랗다, 짤따랗다, 떨떠름하다. 이 다섯 개밖에 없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널 시리즈로 나가는가 했더니 세상에 다라타 시리즈로 가고 있죠. 따라타, 따라타, 따라타 시리즈. 응? 계속해서 널 시리즈로 갈 것이지 중간에 바뀌어? 그거 참 떨떠름하군. 이렇게 해서 익히시면 됩니다. 자, 1번, 2번이 아닌 것들은 다 소리 나는 대로 적으면 됩니다. 간단하죠? 연습 문제 보실까요? 물이 얼어서 굳어진 것. 얼다이 얼 뒤에 음이 왔네요. 이거 어원이 얼음, 음이기는 것으로 해석하면 되니까 언 것이네. 그죠? 물이 얼어서 굳어진 것. 어원대로 쓰이잖아요. 어원대로 쓰이면 얼음 이렇게 표기한다는 겁니다. 만듦 요것도 어원대로 쓰이죠. 따라서 리을 미음 그대로 만듦 이렇게 표기하고, 짓궂이, 요것도 짓궂게, 여기 부사와 접미사죠. 어원 그대로 쓰이고 있기 때문에 어원 그대로 이렇게 적어줘야 됩니다. 몫몫이 각자의 몫대로 어원대로 쓰이고 있으니까 몫몫이 어원대로 적어주고요. 자, 목병, 목, 걸, 이, 목걸이는 직역하게 되면은 목에 거는 것, 이게 원래의 의미, 어원이에요. 그런데 목병이란 뜻으로 바뀌었잖아요. 이게 어원에서 멀어진 겁니다. 그렇다면 그때는 소리 나는 대로 목걸이라고 적어야 되겠죠. 2번 같은 경우 깍둑깍둑, 이건 의성어예요. 그런데 깍두기는 김치 일종이죠. 뜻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어원에서 멀어졌죠. 음이기 이희가 붙었는데 어원에서 멀어졌어요. 그럼 소리 나는 대로 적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 혹시 몰라 하다나 거리다가 붙는 말인지, 깍둑하다, 깍둑거리다 안 되네. 그렇다면 소리 나는 대로 적는 원칙을 적용해서 깍두기 이렇게 적어줘야 됩니다. 두 번째, 날날, 이거는 의성어예요. 근데 날라리는 악기 이름이거든. 어원에서 멀어졌죠. 그럼 소리 나는 대로 적어야 되겠죠? 그러나 하나 단서가 있어요. 하다, 거리다가 붙을 수 있냐? 없다. 날랄하다, 날랄거리다 안 되잖아. 그죠? 그래서 날라리 소리 나는 대로 적습니다. 자, 누더기. 이 누더기는 누덕 뒤에 이가 왔는데 누덕누덕 이건 의태어죠. 누더기는 넉마를 나타내는 뜻이기 때문에 의미가 달라졌어요. 그럼 어원에서 멀어졌으니 뭘로 적겠습니까? 소리 나는 대로 적죠. 그럼 혹시 하다나 거리다 붙을 수 있나요? 누덕하다, 누덕거리다 안 되죠? 그럼 소리 나는 대로 누더기 이래야 됩니다. 자, 4번의 얼룩이 같은 경우도 얼룩하다, 얼룩거리다 안 되니까 얼룩이 이렇게 돼야 되겠고, 또 올, 감, 이 같은 경우도 올감하다, 올감거리다 어원에서 멀어졌는데 올감하다, 올감거리다, 하다, 거리다는 붙을 수 없고, 그렇다면 뭡니까? 소리 나는 대로 적어야 되겠죠? 올감이 이렇게 적어줘야지 되겠습니다. 자, 3번 문제. 꿀꿀이가 나와 있네요. 꿀꿀은 의성어 또는 의태어입니다. 근데 꿀꿀이 하면은 돼지를 말하죠. 어원에서 멀어졌어요. 그렇다면 소리 나는 대로 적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얘는 꿀꿀거리다가 붙을 수가 있어요. 따라서 어원대로 꿀꿀이라고 적어줘야 합니다. 덮벌 거리다가 붙을 수 있지요. 배불뚝 하다가 붙을 수 있지요. 오뚝 하다가 붙을 수 있지요. 홀쭉 하다가 붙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다 거리다가 붙을 수 있으면 어원대로 적어준다는 것입니다. 4번 넉 뒤에 자음으로 시작하는 접사가 왔네요. 그럼 어원대로 적는다 그랬죠? 2번, 3번, 4번, 5번은 뭡니까? 용언, 어근이 겹받침으로 끝났고 겹받침의 끝소리가 드러나지 않는 것, 즉 앞에 걸로 발음하는 경우는 소리 나는 대로 적어준다는 겁니다. 따, 찍, 따, 따 이렇게 기역이 다 맞겠네요. 그죠? 5번 보실까요?
귀머거리, 요거는 귀 먹다의 귀먹 뒤에 어리라는 접사가 왔어요. 1번에 있는 음이기, 이히, 이다 아니죠. 2번에 있는 자음으로 시작하는 접사 아니죠. 그러니까 3번에 해당하는 거죠. 3번에 해당하면 소리 나는 대로 적죠. 비롯 오 소리 나는 대로, 아치, 우리, 악 다 뭡니까? 1번, 2번에 해당하지 않으니까 3번에 따라서 소리 나는 대로 이렇게 적어줘야 합니다. 무릎팍 이렇게. 자, 이번에는 사이소리 현상입니다. 사이시옷을 넣느냐 넣지 않느냐 이 문제인데 공식 한번 보실까요? 1번 실질 형태소하고 실질 형태소가 만나야 돼요. 접사가 오면 안 돼요. 그런데 밑에 있는 연습 문제 1번 보니까 꾼, 깔, 떼기, 꿈치, 빼기, 님 이거 전부 다 접사 아닙니까? 합성어 자체가 아니에요. 따라서 사이시옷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사이시옷 들어가면 다 틀려요. 자, 두 번째 조건 보실까요? 앞에 있는 실질 형태소는 모음으로 끝나고 뒤에 있는 실질 형태소는 된소리 또는 거센 소리로 시작되어서는 안 돼요. 그런데 연습 문제 2번 봤더니 티읕, 피읍, 치읓, 치읓, 치읓 어때요? 거센 소리 앞이잖아요. 그러면 사이시옷 들어간 것은 다 틀리는 거죠. 그죠? 3번 보실까요? 찜, 꼈, 꽁, 뜰, 쪽, 쪽 어때요? 전부 다 된소리가 들어가 있네요. 된소리 앞에는 사이시옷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자, 다시 돌아볼까요? 세 번째 조건. 적어도 하나 이상은 우리말이라야 합니다. 한자와 한자어가 결합하면 사이시옷이 들어가질 않아요. 그런데 예외가 있죠. 뭐 찻간, 곳간, 툇간 여기까지는 전부 다 간으로 끝났죠. 횟수, 숫자, 여기는 셀 숫자가 들어가죠. 셋방에 앉아서 찻잔을 기울였다 그랬죠? 그래요. 찻간, 곳간, 툇간, 횟수, 숫자, 셋방, 찻잔 요 7개의 단어만 사이시옷을 집어넣어 줍니다. 자, 물론 1번, 2번, 3번 조건이 다 갖춰졌다 하더라도 예외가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 출제될 만한 걸 한번 골라봤는데 뭐가 있나요? 머리말, 꼬리말, 인사말, 예사말. 먹고 있네 이거죠. 머리고기, 머리기사, 머리글, 머리글자, 뭐뭐뭐뭐, 설거지물, 글자말, 흉내말, 토박이말, 만주말, 소리말, 소리글, 소리글자, 소개말, 겨레말, 반대말, 우리말, 농사일, 차멀미 이런 거. 자, 그 몸짱대의 아저씨가 결의를 다지고 있었죠. 썩을 흉터만 썩여봐요. 농사일 시킬겨.
경이 끌다 차멀미 헐 때 끄증 안 잊어먹었죠? 그러자 전원주 아주머니께서 오셨지요. 어, 뭐 먹고 있네? 이렇게. 또 그 뒤를 선호용녀 아주머니도 오셨지요. 마마마마 이렇게. 어쨌든 사잇소리 현상에서 사이시옷이 들어가야 될 상황인데 들어가지 않는 예외가 수천 가지도 넘어요. 그걸 다 할 수가 없으니까 혼동되는 요정들을 공부해두면 어쨌든 다 맞힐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4번 보실까요? 날개, 죽지, 실질, 실질. 그죠? 두 번째, 날개는 모음으로 끝났네. 죽지, 지읒은 된소리, 거센소리 아니죠? 된거 X. 날개 우리말, 죽지 우리말. 그렇죠. 그렇다면 예외에 해당되는지 봐야 됩니다. 먹고 있니? 뭐뭐뭐뭐 설글 흉터만 속여봐요. 해당사항 없죠? 그러니까 여기 사이시옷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날갯 죽지 요거. 마찬가지 이유로 그 밑에 있는 것들은 전부 다 사이시옷이 들어간 게 맞는 거죠. 자, 5번. 식당 가면 메뉴판에서 틀려 있는 것들, 그죠? 두붓국, 김칫국, 만둣국, 시래깃국, 공깃밥, 북엇국, 순댓국 이런 것들은요. 이 사이시옷이 들어가는 세 가지 원칙 있잖아요. 실질, 실질, 모음, 된거 X, 적어도 하나 이상이 우리말일 것. 아, 이런 세 가지 조건이 다 갖춰졌는데, 그리고 먹고 있네, 뭐뭐뭐뭐, 설글 흉터만 속여봐유, 농살 시킬겨, 차멀미 할 때 꺼증, 여기에 해당되지도 않으니 사이시옷 다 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다 빼놨어요. 다 틀린 거죠. 전부 집어넣어야지 맞습니다. 자, 6번 한번 보실까요? 마찬가지 이유로 사이시옷이 들어가야지 맞습니다. 그런데 이건 조심해야 되겠네. 무엇인가 뒤에 이빨을 나타내는 이가 오면은요, 반드시 니로 바뀌어요. 어금니, 송곳니, 아랫니 이렇게. 그 외에는 사이시옷이 들어간 게 다 맞겠죠. 이유는 뭐라고요? 1, 2, 3 세 가지 조건에 다 맞았고 예외인 뭐 먹고 있니 뭐뭐뭐뭐 설글 흉터만 속여봐요 여기 해당되지 않으니까 사이시옷 들어가야 한다는 겁니다. 7번. 7번은 다 한자끼리 만났네. 근데 봤더니 착간, 곡간, 퇴간, 횟수 숫자, 셋방, 찻잔에 해당되질 않네. 그러면 사이시옷 들어간 건 다 틀리는 거야. 이건 다 틀리죠. 화병, 소주잔, 백지장 다 틀리는 겁니다. 8번 치과 사이시옷 들어가면 안 되겠죠? 칫솔 들어가야 됩니다. 왜? 솔이 우리말이니까. 전세방 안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전세집은 여기 우리말이잖아. 사이시옷 들어가야 됩니다. 기차간 안 들어가야 되겠죠? 그런데 길은 우리말이잖아. 기찻길은 들어갑니다. 사글세하고 방. 사글세가 우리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사글셋방 이래야 됩니다. 월세, 방. 한자끼리 만났죠? 착간, 곡간, 택간, 횟수, 숫자, 셋방, 찻잔 7개 해당 사항 없죠? 따라서 사이시옷 들어가면 안 됩니다. 월세집, 집이 우리말이죠? 그럼 사이시옷 들어가야 되겠죠.
셋방사리. 이건 셋방과 사리가 만났지 새와 방이 만난 게 아니잖아요. 뒤에 사리라는 접사 왔다고 앞에 있는 한 글자 앞에 있는 이 시옷이 탈락할 이유가 없어요. 따라서 셋방사리 그냥 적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 방과후 복습 시간에는요, 접미사가 붙는 형태, 사잇소리 현상 두 가지를 공부해 봤는데 우리 이론서에 있는 더 많은 사례들 여러분들 적용해 보시면 아주 쉽게 외우지 않고도 원칙, 공식을 적용해서 단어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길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과 만나기로 하고 이번 시간은 여기서 안녕.